이번 영상에서는 좀 심화학습 자료를 통해 갖고 모바일 뱅킹을 통한 베트남 진출, 국내 금융기관의 전략과 고객 만족에 대해서 IPA 분석을 중심으로 좀 심화해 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베트남 금융시장의 규모 및 현황에 대해서 핵심적인 거 위주로 간략히 짚어보고 뒷부분의 실증 내용을 위한 IPA 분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금융기관이 베트남에 진출한 것은 베트남이 1945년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해서 73년도에 내전이 종전되고 일당체제의 사회주의 국가에서 정치적으로 안정화된 국가로 바뀌면서 86년도에 도이모이 해갖고 개혁 개방 정책을 통해 갖고 꾸준히 성장을 해왔고요. 특히나 베트남 금융산업은 경제 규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고 86년 도이모이 정책 도입 이후에 급격한 경제 성장과 더불어 정부의 금융산업 지원 확대 및 금융수요가 폭증했고 금융시장 개방화 등 금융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기대했지만 정부와 중앙은행의 지난 10년간 금융개혁, 또 21년에 바젤2 도입 등 많은 개혁 추진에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는 금융산업 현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전히 대외적으로 인정 못 받고 제대로 된 M&A 실적이 없는 상황이고요. 코로나19 상황과 더불어 세계적 디지털화 추세에 전자정부, 중앙은행의 디지털 금융 등에 높은 관심이 있으며 비대면으로 우리가 실명 확인제, 여러 가지 정책적 수단을 동원해서 금융 디지털 정책을 실행하고 25년까지 베트남 국내 은행 및 모든 외국계 지점에 대해 디지털을 요구해갖고 동남아 디지털 금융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으로 신남방국가 중 가장 경제 성장률이 높은 베트남은 이동전화 보급률과 SNS 활동에 있어서 독보적이고 전자거래 활성화에 따라 현금 거래 비중이 10% 이하며 도시가구 50%가 전자결제로 유도하고 있으며 금융 서비스 사용률과 모바일 기기 금융산업 활용도가 비교적 낮고 모바일 뱅킹을 하는 사람이 5% 미만으로, 그렇지만은 ICT 인프라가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 빠른 이동전화 보급량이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2015년에 오픈한 티모 디지털 뱅크와 베트남 로컬 은행 기준 40개 중에 38개, 그리고 외국계 현지 법인 8개 은행, 그 다음에 모바일 뱅킹을 이렇게 운용하고 향후에 큰 발전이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핀테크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비은행 기관 중심의 P2P 대출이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특이한 시장이고요. 지난 10년간 연평균 5에서 8% 고속성장을 하고 30대 이하 전체 인구가 65.3%로 굉장히 많고요. 은행 이용률이 34%에 불과한데 청년층 중심으로 금융산업 발전 가능성이 높다. 2010년 금융기관법, 외국계 은행 지점, 현지법인, 합작은행의 설립과 운영 엄격 규제, 그다음에 모은행 역량, 자본 조건, 관리자 역량, 지점 운영 방안, 안정성 요건 등 확인한 후 허가를 해주고 있는데 2017년 이후에는 외자 100% 은행 신규 허가를 불허하고 있고 외국은행 지점 설립도 매우 까다롭게 하고 있어서 우리나라 은행이 앞에 신한은행과 우리은행이 발빠르게 진출을 해갖고 선점했다는 데는 좀 큰 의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세안 지역의 금융산업의 특징을 간단히 보자면은 우선 현금 선호하는 사상에 의해 금융기관 은행 거래가 저조했었는데 소액대출 금융 방식에 의한 생활형 소액대출, 뭐 오토바이를 구입한다든지 그 다음에 휴대폰 구입 용도가 주를 이루고 있고요. 인보증, 사람 보증이 아직 남아있고 불교 문화의 영향으로 부실 채권 발생이 적고 반면에 예대금리 차이에 의한 수익이 아주 높은 시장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유의해야 될 점도 기업 신용정보 자료가 아세안 지역은 부족하고 금융기관 여신 심사제도 이런 것들이 미흡하다. 중소기업에 대한 신용평가가 어려우며 개인 신용평가 기관이 부재해서 주택금융담보대출 시장이 매우 적다. 그 다음에 2010년 후반에는 국내 금융기관이 본격 해당 국가에 진출하는 계기가 돼가지고요. 베트남 금융시장을 좀 더 과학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는 앞에 사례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기존 연구에서 연구 모델을 제시하기 위한 TOE 개념을 제시하고 이러한 것들을 확장을 해가지고 베트남 시장의 모바일 뱅킹에 대해서 좀 연구 모형을 설계하는 내용을 설명드려 보면 TOE 개념은 Technology Organization Environment가 혁신 정보기술 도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들을 토나스키 학자가 90년도에 연구한 모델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요 TOE 개념을 통해 갖고 기술적인 상황, 조직적인 상황, 환경적인 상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대안 선택이라든지 실행 방식에 영향을 주는 것을 차용을 해갖고 확장을 해갖고 설명을 드리는데, 기술적, 조직적, 환경적 내용은 뒷부분에 좀 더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페이지에서 좀 더 여러분한테 연구 모형을 설계하기 위해서는 본 연구는 앞에 기술적, 조직적, 환경적 프레임워크를 기본 연구 방향으로 설정해서 모바일 관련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다른 요인인 경제적 측면과 인간적인 측면을 추가 구성하여 제시를 하는데, 4차 산업혁명에 따라 금융시장의 디지털화와 기술혁신의 확대, 비대면 고객 서비스가 주도되고 모바일 뱅킹이 신속함과 효율성에 집중을 되면서 고객 가치관 및 행동 유형에 큰 변화가 일어나면서 기존의 이제 선행 연구가 기능적 측면과 품질적인 측면들에 초점을 맞춰 왔는데, 본 프레임워크 연구 설계를 제시하자면은 베트남에 진출한 국내 금융기관, 즉 신한과 우리의 모바일 뱅킹 앱에 관한 그 중요 사항과 만족도 요인을 파악을 해서 최근에 많이 활용되고 있는 TOE 분석 방법의 Human Organization Technique 적합성 연구를 결합한 HOTE framework 기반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연구 모형을 제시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앞에 이론적 배경을 통해 갖고 연구 모형을 설계를 했으면 실질적으로 연구를 분석하기 위한 분석 방법론으로 중요도 만족도 분석 방법이라고 해갖고 모바일 뱅킹에 있어서 IPA 분석 방법을 활용을 해가지고 베트남 시장에 있어서의 여러 내용들을 분석을 하려고 하는데요. IPA 분석 방법이 좀 어려워 보이는 학부생들한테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은 대학원생들한테는 좀 기본적인 엑셀 조금 정도 쓸 수 있으면은 누구나 같이 다 분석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내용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은 만족도와 중요도를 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을 나누고 1사분면에서는 만족도와 중요도가 둘 다 높은 영역이에요. 그래서 유지 및 우위를 점유하고 있는 영역이고요. 2사분면에서는 만족도는 낮으나 중요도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중점 개선 영역으로 선정해 갖고 관리를 해둘 필요가 있고요. 3, 4분면은 중요도도 낮고 만족도도 낮은 위치거든요. 그래서 낮은 우선순위 지역이고, 밑에 4, 4분면은 만족도는 높은데 중요도는 그다지 높지 않은 지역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그냥 현상 유지 정도 하는 게 중요하고, 이러한 그 분석을 통해 갖고 베트남 모바일 시장에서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어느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그에 따른 전략을 제시하는 게 본 연구의 핵심 목표이자 내용이고요.
앞에 IPA 분석 방법을 적용하기 위한 개념적인 framework를 설명을 드리는데 갑자기 영어로 나오니까 당황스럽죠. 제가 요거 모형만 설명드리고 뒷부분에 한글로 자세히 좀 개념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기술, 그 다음에 인간, 조직, 경제, 환경에 관련돼 가지고 하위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베트남 모바일 뱅킹 고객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러한 영향이 실제 사용자와 소비자와 그 다음에 그 은행 공급업자 측면에서 어떤 차이가 있고 그런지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 IPA 분석 방법을 적용을 시켰고, 각각의 이 요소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신뢰할 만한 문항에서 응답이 나왔는지 분석을 하는 기본적인 요소가 바로 크론바 알파 값 보는 건데요. 중요도와 만족도, 그다음 고객 측면에서 그리고 관리자와 직원 측면에서의 중요도와 만족도, 신뢰도 측정 항목들이 일반적으로 0.7 이상이라 갖고 신뢰도가 있는 항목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그 하위 변수와 요소들이 기술, 그 다음에 human, organization, economic, environment 측면의 sub factor 요소들이 보안이라든지 쉬운 사용, 그 다음에 유용성, 자기 효능성, 혁신성, 친밀성, 비용 절약, 그 다음에 수익 증대, 그 다음에 경쟁 압력, 사회적인 인프라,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한 조작적 정의를 이론적 근거 문항을 통해 갖고 영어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요거 하나하나 다 설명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뒷부분에 측정 문항을 통해 가지고 조작적 정의를 이렇게 한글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기술적인 요인에는 테크놀로지, 보안성과 용이성이 중요한데 예를 들어 보안성이라고 하면 모바일 뱅킹 앱을 이용하는 고객 당사자 외에 데이터나 프로그램을 사용할 권한을 제한하여 안전을 유지하는 정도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고요. 요거 다 설명드리려면 시간이 좀 부족한데 이 직관적으로 이 개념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느 항목이 소비자와 그 다음에 관리자 측면, 은행 측면에서 중요하게 판단을 하고 있는지 IPA 분석 방법을 통해 갖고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구 통계학적인 측면에서 이 연구가 시사점과 의미를 많이 지니고 있는 게요. 베트남 호치민 지역을 중심으로 신한은행과 우리은행의 고객과 더불어 여기에 종사하고 있는 임직원을 대상으로 설문지를 했다는데 큰 의미가 있어요. 보통 은행 직원을 임직원을 대상으로 하고 설문조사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 일반 소비자 118명, 그 다음에 임직원은 195명을 대상으로 해갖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성별이라든지 뭐 관리자나 아니면 직원이냐, 연령, 교육 수준, 그 다음에 그 모바일 뱅킹 사용 능력 정도, 뭐 이런 것들을 인구 통계학적으로 정리를 해 봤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 샘플을 어디서 구해 가지고 쉽게 설문하기 어려운 대상을 설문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로 뭐 인구 통계학적 보면 여자가 61%, 고객 관점, 임직원 관점에서도 여자가 63%로 여성 응답자 비율이 좀 높았네요. 그 다음에 뭐 그 임원 관점에서 보면은 업무 담당 기간이 10년 미만이 74.4%를 차지했고요. 대부분 학사학위 소지자들이 꽤 많은 비율로 응답을 보여주고 있다. T-test를 통해 가지고 고객 관점과 임직원 관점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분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고객 관점 안에서도 기술 보안성과 용이성, 조직 친숙성, 비용 절약성 등이 각각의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분석도 해볼 수가 있고, 이 둘 다 분석을 해보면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시간 관계상 생략을 하도록 하고, 뒷부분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중요도 만족도에 대한 평균과 표준 편차 이런 분석들을 쭉 해가지고 1사분면부터 4사분면까지 이렇게 배치를 쭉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요소들이 어디 어디에 접목이 되는지 실질적으로 IPA 분석 방법을 통해 갖고 고객 관점에서 어떠한 차이가 있고 중요도와 만족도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이렇게 평균 내보면은 이렇게 엑셀에서 깔끔하게 그림으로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앞에 부분에서 요 그림 설명드렸죠. 뭐 어떤 분면에 위치하느냐에 따라 갖고 전략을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설문한 실증 결과를 중심으로 요 수치는 직관적이지 않고 눈에 잘 안 들어오니까 이 그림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고객 관점에서의 중요도 만족도 결과를 보면 1사분면은 우위 유지 영역으로 만족도와 중요도가 모두 높은 곳으로서 보안, 비용 절감, 그 다음에 자기 효능감, 그 다음에 유용성, 이런 측면은 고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바라보고 있고요. 중점 개선 측면으로 만족도가 좀 낮은 영역인데 그러면서도 중요도가 높은 게 바로 easy of use라고 해갖고 기술적 측면에서 요거를 이제 고객들이 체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저순위 영역 3, 4분면에는 보면은 만족도와 중요도가 낮다 얘기할 수가 있는데 familiarity하고 social influence, 그 다음에 경쟁적 압력, 요런 요소들이 여기에 포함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만족도는 높은데 중요도는 낮은 항목들 해갖고 너무 과잉 유지 영역 지역이다 이렇게 해갖고 수익에 대한 증가라든지 혁신성, 이 부분은 이제 고객들이 좀 낮게 보는 경향으로 나와 있죠. 반면에 임직원 관점에서의 IPA 분석 방법을 또 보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은 2사분면과 4사분면 쪽이 보면은요, 거의 없죠. 그래서 임직원들은 보면은 만족도와 중요도가 가장 높은 영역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둘 다 낮은 영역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이 둘의 차이를 보면서 아, 소비자들이 느끼는 거랑 일반 임직원들, 기업체 임직원들이 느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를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대책과 시사점을 제공하면은 굉장히 의미 있는 결과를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시간 관계상 빠르게 한번 좀 요약을 해볼게요. 신한은행, 우리은행의 고객과 임직원 대상으로 모바일 뱅킹 앱 사용에 대한 현황을 확인했고요. 모바일 뱅킹 앱 요인으로 기술, 사람, 경제, 조직, 환경에 있어서 만족도와 중요도를 고객과 사용자 관점에서 분석을 해봤더니 고객 응답이 118개, 임직원 응답이 195개가 나왔는데 이 중에서도 IPA 분석을 통해 갖고 중요도와 만족도 측면에서 제공자와 이용자 관점에 있어서 확연한 차이를 그림을 통해 갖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운용 방안을 있어서 그 중요도 만족도에 있어서 고객 사용자들이 인간적 측면의 자기 효능감과 유용성이 모두 높게 나왔는데 제공자인 임직원 측면에서는 기술적 측면의 보안성과 용이성이 또 모두 높게 나와 있어서 사용자와 제공자의 중요도와 만족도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앞에 그림을 통해 갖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다면은 고객 관점의 결과에 따른 운용 방안을 좀 보면 인간적 측면의 자기 효능감과 유용성, 그다음 비대면을 통해 시간 절약, 이동 불편함 최소화 등 이런 것들을 원하고 이런 것들이 모두 중요도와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다. 기술적 측면에서 용이성은 집중 영역에 위치해서 낮은 만족도와 개선이 필요하다. 그래서 요게 보시면은 설명을 앞에서 드렸고요. 경제적 측면의 비용의 절약성 및 역시 만족도의 경계에 나타나 있는데 수수료 절약은 중요한데 만족스럽지 못하다. 따라서 고객 수수료 부담을 축소하는 방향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임직원 관점의 결과에 따른 운용 방안을 보면은 기술적 측면의 보안성과 용이성 모두 높은 중요도와 만족도로 유지가 돼 있고요. 모바일 뱅킹 앱을 이용함으로써 금융거래가 유용해지고 신속하고 능숙한 것이 중요하지만 경계 영역에 나타난 요인들은 예를 들어 비용 절약성, 혁신성, 친숙성, 수익 증가성, 사회적 역량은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임직원은 모바일 운영이 수익을 증가시키거나 혁신적인 거래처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과거 한국이 경험했던 인터넷을 거쳐 모바일로 갔던 것과는 달리 모바일 기기의 급속한 증가와 확대로 인터넷 뱅킹 트렌드는 패싱하고 베트남에서 바로 모바일 뱅킹으로 갈 수밖에 없는 금융 인프라 측면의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2020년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 발생에 따른 비대면 서비스 수요 증가로 대금 결제 수단으로서의 디지털 모바일 뱅킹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게 된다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영상은 제가 제 유튜브 안에 이렇게 1부, 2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필요하면은 이춘수교수TV에서 다시 한번 들어보실 수 있도록 하고, 이 자료는 주로 김석규, 이춘수, 이상화가 Journal of Korea Trade에 썼던 내용들을 그림과 이런 거 참조를 많이 했고, 김석규 박사님의 박사학위 논문을 잘 요약해갖고 핵심적인 내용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의문이나 뭐 이런 것들 또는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이메일 주소로 요청을 하면은 필요한 내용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